어머니, 저희 좀 더 악수 좀 더 해봐요.
예, 민원이 있습니다. 지금 지나가지 못하셔가지고 어, 주민들이 도로로 지나가는 경우가 생겨서 통로 확보해 주시고요. 횡단보도 잘, 횡단보도를 막지 말아 주십시오. 예, 다시 한번 알리겠습니다. 서쪽에 계신 분들 이쪽으로 더 오십시오. 이쪽으로. 이쪽으로 오셔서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인도에 보행자를 위해서 약간의 통로를 비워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네, 잘 됐지 준비.
오늘 오신 분들 내빈을 약 백 명 소개하려고 했는데 소개하지 못하게 됨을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강성민 예비후보가 고맙다고 다 전화 갈 겁니다.
의원님,
안 가면 뭐랜 해불고 예.
다 손을
네. 저 서쪽에 계신 분들 좀 일로 오셔야 됩니다. 거기 다른 사무실 들어가지 안, 되, 안 됩니다. 착각할 수가 있어서 집중해 주십시오. 집중. 길 건너에도 집중해 주십시오. 잠시 후 세 시부터 정확히 세 시부터 육일 지방선거 강성민 도의원 예비후보의 정책 발표 기자회견을 진행하겠습니다.
의장님.
오늘 좋은 날씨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 후보도 고맙다고 아마 인사를 할 것 같습니다. 잠시 후 세 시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횡단보도 예, 길 건너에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서쪽에 계신 분들 길 건너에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인도 가운데를 비워두십시오. 죄송합니다. 인도 가운데를 비워주십시오. 지금 민원이 있습니다. 주민들이 차도로 지나가고 있다는 얘기가 있어서 인도로 올라와 주시고 인도 가운데를 비워주십시오.
강민식 잘 나온다.
예. 자, 이제 오 분 전이니까요.
그 앞에 있으면 나간 그
우리
이거 여기 끝나면
강성민과 함께 이번 지방선거에 임하시는 분들, 이 유니폼 입으신 분들 앞으로 좀 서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예. 예. 정말 든든합니다. 아니, 쭉, 쭉 서주십시오. 예. 예. 자, 일일이 소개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소개는 지금 옷에 다 있습니다. 옷에. 옷에 보면 동네도 있고 이름도 있고 다 있습니다. 음. 따로 홍보하지 않겠습니다. 자, 예, 예, 예. 후보 이름 안 했습니다. 예, 예, 예. 선관위에서 뭐를 해가지고. 자, 차렷! 인사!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손에 손잡고 만세! 삼 초간 사진 찍어주십시오. 바로, 예, 이제 원위치, 원위치 돌아와 주십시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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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셔도 좋습니다. 불편하지 않으시면 계시면 좋고, 예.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예, 약속된 시간이 조금 남아서 안내 멘트를 더, 더 하겠습니다. 서쪽에 계신 분들은 들어와 주시고, 가운데 계신 분들은 거리를 조금 유지하셔서 보행자 통행에 방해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도로에 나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여기 차, 차량 통행이 많은 지어서, 되어서 어, 나가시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잠시 후 세 시부터 육 일 지방선거 제주특별자치도 이도 이동 을 도남동 강성민 도의원 예비후보 정책발표 기자회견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께 통행에 불편을 드려서 죄송하고요. 소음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하지만 강성민의 비전을 알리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세 시에 정책 발표 기자회견을 바로 하고요. 이어서 옆에 있는 사무소 현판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판식에는 마이크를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육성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참 좋은 날씨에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내빈 소개를 할 수 없게 됨을 정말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와주신 여러분께 정말 고맙다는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가운데 쪽에는 언론인 여러분들을 위해서 조금만 비워주시면 고맙겠고요. 어, 오늘 다시 한번 알리겠습니다. 정책 발표 기자회견에는 후보의 이름을 연호하거나 박수를 유도할 수 없게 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뒤로 오면 안 돼. 조금만.
선거법상 그렇게 되었고요. 박수 치실 분은 딴 데 보니까 손 흔들어가지고 이렇게 흔드시더라고요. 한번 해볼까요, 한 번씩? 자, 흔들어주십시오. 네, 저 고맙습니다. 별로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그냥 싫으시면 안 하셔도 좋습니다. 어, 저 저쪽에 계신 분들 안쪽으로 더 와주시고요. 자리가 없으면 넘어가셔도 좋습니다. 선거사무소 계신 분들 밖으로 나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약속한 시간이 다 됐습니다.
사진 올려. 예. 영상은 나가 올리지. 예.
예, 오늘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는 유월 일일 치러지는 제팔 회 전국 동시지방선거 제주특별자치도 이도 이동을 지역구 도의원 예비후보 더불어민주당 기호 일 번 강성민 예비후보 정책발표 기자회견 사회를 맡은 사무장 고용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수소리 나오면 안 됩니다. 오늘 순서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강성민 예비후보의 기자회견문 낭독 및 질의응답 시간이 있고요. 바로 이어서 현판식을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현판식 이후에는 어, 선거사무소 안으로 들어가서 가볍게 어, 대화의 시간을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까 연습한 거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강성민 도의원 예비후보의 정책 발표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강성민 후보를 소개합니다. 일 잘하는 도의원, 검증된 도의원, 입법활동 최우수 도의원, 위기극복 민생안정을 책임질 도의원, 우리네 도의원 강성민 예비후보를 소개합니다.
아, 네, 마스크 좀 벗겠습니다. 네, 많이 오셨습니다. 오늘 묘제도 있고 일요일인데 저희 개소식 및 정책 발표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도남동 이도이동 지역 주민 여러분, 그리고 강성민 예비후보 개소식 및 정책 발표 기자회견에 참석해 주신 모든 참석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남동 이도이동 지역의 도의원 후보로 출마하는 강성민 예비후보입니다. 저 강성민, 존경하는 지역 주민 여러분과 참석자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몇 번, 몇 번, 몇 번씩.
아, 고맙습니다. 네, 정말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존경하는 도남동 이도이동 유권자 여러분, 그리고 참석자 여러분, 저 강성민은 애월읍 상가리 그리 넉넉하지 못한 집안에서 태어나 현재 제주도의회 의원을 하고 있습니다. 저 수줍은 많은 저 강성민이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오늘 개소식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 그리고 가족, 친인척, 선후배 및 동창뿐만 아니라 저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선거를 도와주고 지지하고 계시는 모든 분들이 있기에 가능했습니다. 오늘 개소식 및 정책 발표 기자회견 자리를 빌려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저 강성민의 삶은 대학 시절부터 현재까지 온갖 좌절과 시련이 있었습니다. 학생운동하다 구속되었고 선거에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사삼운동도 오랫동안 했습니다. 저 강성민 기쁨과 영광도 함께 했습니다. 대학 총학생회장을 했고 국회의원 보좌관과 비서관을 했습니다. 도의회 정책, 정책연구위원을 지냈습니다. 그리고 현재 도의원이기도 합니다. 대학 때부터 지금까지 저 강성민 살아온 역정 한 발 한 발 내딛어 온 삶을 저를 단련시켰습니다. 국회, 도의회, 사삼, 학생운동 등 다양한 경험은 정치를 잘하게 하는 자양분이 되었습니다. 아니, 반드시 잘해야 한다는 채찍이 된 것입니다. 일일이 나열하지는 않겠지만 그 과정에서 너무 좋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특히 정치를 하는 저에게 지표가 되어준 말이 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께서 서생적 문제의식과 상인적 현실 감각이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고 김근태 의장께서 정치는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라고 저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도의회에 입성한 이후 제주 민생경제포럼을 결성하고 민생경제 중심의 의정활동을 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이후 포스트 코로나 대응 특별위원회를 결성하고 위원장을 맡아 코로나십구로 힘든 삶을 살아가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위한 의정활동에 매진했습니다. 코로나 관련 조례 제정, 정책 토론회 개최, 입장 발표, 정책 대안 등 수많은 일들을 함께 했습니다. 이러한 성과를 인정받아 전국 소상공인연합회로부터 이 년 연속 감사패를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입법활동 최우수 의원 상도 받았습니다. 간첩 조작 사건의 피해자 등이 인권 증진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대표 발의해 인권 분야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상을 수상했고 지방자치학회 우수조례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이 밖에 카메라 기자회에서 수여하는 올해의원상, 역사정의 실천 정치인상, 청년친화 헌정대상 등 열네 차례 수상의 영광을 안았습니다. 특히 동료 의원이 뽑은 가장 의정활동을 잘하는 의원으로 이 선정은 저 강성민에게 가장 기억에 남는 일입니다.
저 강성민 사삼 특별법 개정을 위해 전국 지방의회와 연대의 건의문을 채택했고 골프장 요금 인상 횡포에 맞서 입법 등을 통해 세수를 증가시켰습니다. 면세점 특허 허용을 막기 위해 국회 재정, 기획재정위원회를 움직였고 버스 준공영제 문제점을 분석해 감사를 이끌어냈습니다. 여러분! 네, 제주 정체성 확립과 과거사 해결 차원에서 제주기록원 건립, 간첩 조작 사건 피해자 실태조사와 식민잔재 청산조사 추진을 견인하고 있습니다. 노동이 존중받는 세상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했습니다. 이동노동자 쉼터 조성, 감정노동자 권익보호를 위한 조례를 제정하고 예산을 반영했습니다. 공공기관 청소 노동자 실태를 발표해 개선시켰습니다. 도시의 숲조성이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나무를 심게 했습니다. 어린이 통학로 문제 해결에 앞장서 두 차례 관련 조례를 재개정했습니다. 그 공로를 인정받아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으로부터 감사패도 받았습니다. 중앙과 제주를 잇는 일도 많이 했습니다. 사삼 오페라 승희삼촌 경기도 공연 예산 반영과 제주가 팔지 못하는 단호박을 경기도에 팔도록 적극 추진했습니다. 많은 중앙인사가 제주를 찾도록 했습니다. 제주 현안을 해결하는 데 함께 했습니다. 저 강성민은 문재인 정부 초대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인 사선의 국회의원 우원식 의원을 정책특보를 지냈습니다. 이번에 우원식 국회의원님을 후원회장으로 모셨습니다. 민주화운동 관련자 다수가 참여하는 김근태재단 운영위원과 국회의원 삼십여 명이 참여하는 민평련 공동사무처장을 맡는 등 중앙과 교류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사 년 동안 정책 토론회 및 공청회, 간담회, 민생 탐방을 삼십삼 회 개최했습니다. 보도자료 발표를 백이십 회 했습니다. 방송토론 출연을 백칠 번 했습니다. 이는 많은 전문가와 도민으로부터 듣고 밤에 사무실 책상에 앉아 책을 읽고 자료를 분석하며 글로 표현하고 과감히 도민을 위해 발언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지역 주민 여러분, 그리고 도남초와 이도초 등 교육가족 여러분, 우리 지역과 교육 발전을 위해서 또 여러 일을 했습니다. 도남동 주민 여러분이 힘과 지혜를 모아 시민복지타운 행복주택 건설을 철회시켰습니다. 이곳에 공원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둘레길 어린이 놀이터 주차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나무도 많이 심었고 앞으로 잔디도 심을 것입니다. 화장실도 손보고 운동기구도 보충했습니다. 밤에 더 밝게 했습니다. 축제도 열었습니다. 문화가 흐르는 밤 여름축제는 반드시 다시 개최하겠습니다. 저 강성민은 약속합니다. 시민복지타운을 도남동 이도 이동뿐만 아니라 제주시민의 열린 쉼터로 조성할 것입니다. 시민복지타운을 도남동 이도 이동뿐만 아니라 제주시민의 으뜸 공원으로 조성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더 많은 예산을 확보해 제주시민의 힐링 공간으로 조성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저 강성민은 임기 동안 도남, 도남 공영주차장, 구제스코마트, 시민복지타운, 공한지 십이 개소 등 총 육백팔십삼 면의 주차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앞으로 도남동 주차 문제와 문화복지 요구 해결을 위한 구제스코마트 공영주차장 문화복지시설 마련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미 타당성 조사 및 기본 설계 용역을 마무리해 제주시의 최종 보고가 돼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예산 확보 등 각종 행정 절차가 순조롭게 진행되도록 적극 나서겠습니다. 여러분! 저 강성민은 지난 선거 때 도남동 분동을 단계적으로 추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솔직히 전부 이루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기존처럼 공약만 하고 실천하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일 단계로 구제스코마트에 무인 민원기 발급기를 설치했고 이 단계 조사 분석까지 끝났습니다. 지난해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과대동 분동에 대한 공감대가 형성돼 도정 차원에서 티에프를 운영 중입니다. 쉽지 않은 과제입니다. 그렇지만 앞으로 해목은 지역과제인 도남동 분동 문제 해결을 위해 새로운 도전과 함께 실타래를 풀어나갈 것을 약속드리는 바입니다. 이 밖에 도남동과 이도초 지역 교통체증 해소를 위한 모남로 이도초 도시계획도로 개설공사 발주를 임기 중에 시작하겠습니다. 저 강성민, 저 일로조례는 제주시와 서귀포시 어르신 택시요금 지원 관련입니다. 동지역 어르신 일 인당 연간 십육만 원 총 이십사 회 택시를 무료로 탈 수 있도록 이천십구 년부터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저 강성민 그동안 도내 학교 체육관 냉난방 설치 이십일억 원 등 도남초와 이도초 육십이억 육천칠백만 원의 동부지역 중고고 고교 교육 예산도 한 마련에 힘을 기울였습니다. 국회의원 보좌관 재직 시 도남초 급식실 및 주차공간 예산 국비와 도교육청 예산을 마련했고 임기 중 완공시켰습니다. 코로나십구는 저 강성민의 능력을 보여줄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를 코로나 도의원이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 제오 차, 육 차 재난지원금, 삼 차 추경 등 그리고 소상공인 등 공유재산 임대료 인하, 등 관련 예산을 확보하는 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재정안정화기금 설치 및 운용조례 일부 개정안을 선제적으로 개정함으로써 코로나십구 등 재난시 기금 사용 확대가 가능해 이천이십 년 제이 차 재난지원금 재원이 되어주었습니다. 도세조례 일부 개정안을 두 번 개정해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세제 삼십삼억 원 감면, 코로나십구 호황을 틈타 도민을 외면한 골프장에 대해 지하수 사용 세금 약 일억 이천사백만 원을 부과할 수 있었습니다. 저 강성민, 지금까지 어르신, 학교, 소상공인을 위해 일해왔듯이 도남동, 이도이동 어르신이 행복을 위한 경로당 신설 및 시설 개선 추진, 도남초, 이도초 깨끗한 학교를 위한 학교 환경 개선 사업 지원, 도남동, 이도이동 골목상권 활성화를 위한 공동체 지원 등을 주요 공약으로 선정하겠습니다. 저 강성민이 무엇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거창한 사업 추진이 아니라 지역 주민 여러분이 가려운 것을 긁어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우리 지역이 안전을 위해 그늘막, 가로등, 씨씨티비, 노란 신호등, 과속 단속기, 학교 인근 펜스 설치 등의 많은 예산을 반영했고 우선했습니다. 주민 편의를 위해 소공원을 조성했습니다. 동네 공원을 더 깨끗하게 만들었습니다. 저 강성민, 그동안 지역, 제주도, 교육, 코로나십구, 제주 정체성과 과거사 해결 등을 위한 예산을 많이 확보했습니다. 저 재선이 되면 이보다 두 배는 더 확보할 것을 이 자리에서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저 강성민, 그동안 민원 해결은 철저히 했습니다. 저 강성민은 요즘 선거운동 기간 동안 스마트폰에 지역 주민이 건의하는 사항을 메모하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이 작지, 작지만 소중한 의견은 깨알 공약이 됩니다. 저 강성민 깨알 공약은 더 잘 이행할 것을 이 자리에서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제주도민 여러분, 그리고 유권자 여러분, 제주가 어렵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더 어렵습니다. 우리는 함께 이 어려움을 반드시 극복해야 합니다. 저 강성민의 정치 신념은 첫째도 민생, 둘째도 민생, 셋째도 민생입니다. 재민, 지산, 즉 주민의 생업을 지키는 것이 정치의 근본입니다. 저는 그 일념으로 도의원 사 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시 그렇게 하겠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대응 특별위원장 저 강성민이 다시 재입성해 어려운 소상공인과 자영업자 지원을 위한 일상회복 및 코로나 대응 특별위원회를 구성할 것입니다. 희망은 그 무엇보다 힘이 셉니다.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에게 그런 희망을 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제가 강력히 요구해온 공공배달앱 도입을 강력히 추진할 것입니다. 소상공인과 소비자가 상생하도록 만들겠습니다. 저 강성민 풀뿌리 민주주의가 싹트고 제왕적 도지사를 견제할 수 있도록 기초단체 부활을 위해 노력도 하겠습니다. 사삼운동가 출신으로서 이미 사삼 관련 팔 대 공약을 발표했습니다. 존경하는 유권자 여러분, 그리고 참석자 여러분, 저 강성민은 그동안 국회의원 보좌관과 비서관, 도의회 정책연구위원, 사삼운동 및 시민사회 활동, 대학 총학생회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더구나 현역 도의원입니다. 이, 이미 그 능력이 검증됐습니다. 저 강성민은 다양한 경험을 통해 정책을 분석하고 형성하는 방법을 압니다. 지난 사 년 동안 문제 해결 능력도 검증받았습니다. 특히 동네도 알고 제주도 이해하고 중앙의 인맥도 많은 것이 큰 장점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동네 민원을 해결하겠습니다. 도정 현안도 챙기겠습니다. 도남동 이도이동 주민 여러분, 지난 사 년 동안 유권자 여러분께 직접 찾아뵙고 자주 인사드리지 못한 점 이 자리를 빌려 거듭 정중히 사과드립니다. 앞으로 잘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코로나십구 끝이 보이지 않습니다. 모두가 힘을 합쳐 이 위기를 극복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과 제주 공동체를 위해 저 강성민이 다시 한번 열심히 뛰겠습니다. 여러분이 힘이 되어주실 것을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저 강성민 예비후보 개소식 및 정책 발표 기자회견에 바쁘신 와중에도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반드시 필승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예. 어, 기자회견문 낭독을 마쳤습니다. 혹시 언론인 여러분들께서 질문 있으시면 간단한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비후보님, 예비후보님, 아직 안 끝났습니다. 질의해 주십시오.
예, 현달란 기자님 말씀해 주십시오.
예, 뉴스앤제주 현달란 기자입니다.
예, 예.
오늘 그 연설 보니까요, 그 대통령 선거 이재명 후보보다도 더 연설을 멋지게 한 것 같은데, 그런 그 많은 경력과 공약을 이루었는데 이 도의원보다는 국회의원으로 나가는 게 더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이고. <laughs> 예, 감사합니다. 과찬이십니다. 예, 예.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말씀해 주시면 바라겠습니다.
아, 저는 어쨌든 지금 현재 도의원이고 재선에 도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답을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는 것은 지역 주민과 오늘 참석하신 분들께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육 일 지방선거에서 필승을 일단 하겠습니다.
예, 다른 질문 있으시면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하나.
다른 질문 없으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이것으로 일 잘하는 도의원, 검증된 도의원, 입법활동 최우수 도의원 강성민 도의원 예비후보의 기자회견을 마치고요. 바로 이어서 현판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현판식은 마이크를 쓸 수 없기 때문에 옆으로 이동하셔가지고 바로 하겠습니다. 옆으로 이동해 주십시오.